안녕하세요, 이슐리입니다. 제가 신기한 거 발견했어요. 이거 인조손톱 아시죠? 제 손톱 붙어있던 거. 이게 제가 여기 뒤에 있는 거 지우려다가 앞에 딱 봤더니 얘가 번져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지웠더니 얘 앞에 지워지던데요? 그래서 얘는 그냥 냅두고 일단 얘만 해볼 거예요. 일단은 지워지는 것이 있고 안 지워지는 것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니까 일단은 거의 지워질 거예요. 인조손톱들은 조금 더 깨끗하게 지워볼게요. 제가요, 원색을 좋아해요. 막 뭐지? 막 알록달록 이렇게 알록달록한 것보다는 원색을 제가 좋아해서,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원색으로 싹 색칠할 생각이거든요. 제 손톱에 딱 맞고 괜찮아요. <clears throat> 제가 쓰던 거예요. 엄지손톱에 그 I love you 그거 있잖아요. 그거예요. 한번 볼게요. 일단 여기에다가 손톱을 일단 붙여주세요. 손톱을 붙이려면은 당연히 자신이 원하는 쪽으로 붙여주셔도 상관없어요. 저는 바깥쪽으로 할게요. 바깥쪽이 더 예뻐요. 일단은 먼저 붙여주셔야 돼요. 딱 고정되게 해서 여기는 이쪽은 둥근 쪽이 바깥쪽으로 갔는데 이쪽은 둥근 쪽이 안쪽으로 가게 했어요. 제가 겉이 뾰족한 게 좋아하는데 얘는 모양 자체가 있으니까 소음 이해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이렇게 해서 고정을 딱 시켜주세요. 이렇게 해서 원색으로 딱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거는 인조손톱을 계속 사용할 수 있으니까 좋고요. 원래 저희 학교에서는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일반 매니큐어 바르듯이 쫙 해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아우 소리 너무 크다. 원색으로 바르니까 되게 예쁘죠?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어머, 짚겨나갔어.
이렇게 바르니까 엄청 예쁘죠? 이거는 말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여기도 해야겠다. <coughs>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세톤이 요만큼 남아서 지금 <coughs> 살에 <coughs> 보세요. 그냥 이렇게 슥슥슥슥 보이시죠? 어머나. 죄송합니다. 아이고, 지금 손톱에 이게 붙어있어서 괜찮아요. 나는 빨리 잠깐만요. 아이고. 일단 제가 손톱에 이게 이렇게 붙어버려서 아! 나가씨 왜 이래. 이렇게 다시 붙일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얘를 일단 붙여주시고요. 이렇게 하고 발라줄게요. 이거 되게 마음에 들어. 되게 쉽게 할 수도 있고 제 손톱이 아니라서 떼다 붙였다 떼다 붙였다 할 수도 있고 되게 잘 바르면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잘 바르시면. 이상하게 소리 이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지금 TV 앞에서 하는 거라서 일단은 이렇게 해서 잘 발라주시는 게 포인트고요.
요즘에 인조손톱이 제 짝꿍이 남자거든요? 근데 제 짝꿍도 인조손톱에 조금 그런 것 같아요. 갑자기 막 인조손톱을 갖고 오라고 그러고. 그래도 괜찮아요. 뭐 남자도 가능하니까. 그래서 손톱 붙은 거 다 떼어주고 하시면 되게 예쁘죠? 블링블링이에요. 완전 마음에 들어. 아, 이거 거꾸로 껴야 되나? 거꾸로 붙여야 되나? 아메야. 아씨, 정말. 잠깐만요. 옆에 그냥 있던 거 있어.
이순정이 언니래.
손에 그냥 묻은 거는 그냥 아세톤으로 닦아주시면 되니까. 아이코야. 비켜봐 좀, 제발. 이거 되게 좋은 팁이 되실 수도 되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저도 어머, 거꾸로 붙였다. 되게 좋은 팁이 되시는 분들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번 인조손톱 붙였던 거 있잖아요. 그때처럼 조회수가 팍팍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조회수 2000 넘었더라고요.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인조손톱이라고 검색하시면 바로 나오던데요, 제가.
당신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당신 어디야? 당신 어디 있어? 여보.
이렇게.
순진아!
잠깐 나와 있어.
어디?
그 다음에 이런 면봉 같은 거 있죠? 그 옆에를 살짝살짝씩 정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구멍에 넣어주셔서 넣으신 다음에 옆에를 쌤한테 걸리면 안 되니까. 그리고 인조손톱 어떻게 떼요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인조손톱 떼시려면요, 팍 떼시는 것도 추천하는데 팍 떼는 것보다는 모든 사람이 그러신데 팍 떼는 것보다는 이 사이에다가 아세톤을 몇 방울 딱딱 떨어뜨리래요. 근데 저는 이게 손톱이 길어가지고 안 되는데 일단 손톱을 탁 아세톤을 넣어주래요. 넣어주면